일. 어? 어리석은 결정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게 가장 어리석은 거예요. 지혜로운 결정은요, 신속하게 항복해야 돼요. 예수님과 화친하는 것이 우리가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인 것입니다. 이 기브온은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항복하고 언약 백성이 되기를 소원했습니다. 언약 백성이 된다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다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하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이에요. 주님은 언제나 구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허락해 주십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주의 이름을 부르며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삼. 저주가 복이 되어버렸어요. 나무 패고 물 깃는 것은 복 중에 복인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종이 된 것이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도 기쁨으로 봉사하셔야 돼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